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잠시 후에 바로 신랑 신부의 결혼식을 시작할 예정입니다. 아직까지 들어오지 못한 분들은 지금 바로 홀 안쪽으로 들어와 주시고요. 어, 예식의 원활한 진행을 위해서 소지하고 계신 휴대전화는 다시 한 번만 진동이나 무음 모드로 바뀌었는지 확인 부탁드리고 마스크 착용 끝날 때까지 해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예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서는 신랑 신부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순간을 빛내기 위해 참석해 주셨습니다. 어, 코로나 시국 속에도 불구하고 두 사람의 첫걸음을 위해서 고민하지 않으시고 한 걸음에 달려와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결혼식은 특별히 주례 선생님을 모시지 않고 진행이 되는 만큼 예식 중간중간에 아낌없는 박수와 환호 보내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오늘 예식의 사회를 맡은 아나운서 이민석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주인공들이 입장하시기 전에 양가 어머님께서 두 사람의 앞날을 환하게 밝혀줄 화촉에 점화해 주시겠습니다. 양가 어머님께서 입장하실 때 따뜻한 박수로 맞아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입장해 주십시오. 먼저 흔들림 없는 믿음의 가정을 이루라는 마음으로 신랑 측 어머님께서 화촉에 점화해 주시겠습니다. 계속해서 신부 측 어머님께서도 점화해 주시겠습니다. 이제 양가 어머님 앞쪽으로 나오셔서 서로를 바라보며 존중하는 마음을 담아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주봐 주시고요. 양가 어머님 인사해 주십시오. 네, 다음으로 오늘 이 자리를 빛내주신 내빈 여러분께 감사의 마음을 담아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내빈 여러분께 인사해 주십시오. 네, 이제 두 분께서는 천천히 혼석 쪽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오늘의 주인공들을 한 분씩 앞쪽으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신랑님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잠시 뒤쪽을 바라봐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의 주인공인 신랑님께서 약간은 긴장한 모습으로 입장할 준비를 마치셨는데 어, 긴장하지 않고 멋있게 당당하게 입장하실 수 있도록 제가 신랑 입장이란 멘트와 함께 큰 박수 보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신랑 입장!
계속해서 오늘의 또 다른 주인공이죠. 아름다운 신부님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잠시 뒤쪽을 마찬가지로 바라봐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신부님께서 먼저 저 계단 위에서 여러분들 곁으로 등장하실 예정입니다. 신부님의 등장 순간부터 계단을 통해서 한 걸음씩 내딛는 모든 순간마다 큰 박수 보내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신부 등장! 네, 등장하신 신부님께 신랑님께서 다가가서 꽃을 전달해 주겠습니다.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오늘의 주인공인 신랑님과 신부님이 거진 로드 끝에 서 있습니다. 이제 두 분이 아, 특별한 날이니만큼 다정하게 손을 잡고 로드를 통해서 동시에 입장하실 예정입니다. 앞서 보내드렸던 박수보다 더 큰 박수를 두 분의 입장 때 보내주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신랑 신부 입장! 더 큰 박수와 환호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사랑과 예를 다해서 맞절을 올리는 순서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서로 마주봐 주시고요. 우리 맞절 진행할 수 있도록 신랑 신부님 그 단상 기준으로 조금씩만 뒤로 네, 이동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먼저 서로의 눈을 사랑스럽게 한번 바라봐 주십시오. 네. 지금 바라보고 있는 이 눈빛 그대로 영원히 서로를 사랑하고 아끼며 살겠다는 마음으로 맞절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님, 맞절해 주시죠. 네, 이제 두 분께서는 하객분들을 향해 돌아서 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두 사람이 여기 앉아 계신 내빈 여러분들 앞에서 영원히 함께할 것을 약속하는 사랑의 서약, 혼인 서약을 낭독하겠습니다. 내빈 여러분들께서도 경건한 마음으로 경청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은 두 사람이 서로에 대한 사랑의 징표로서 예물을 교환하는 순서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분께서 마주봐 주시고요. 자, 먼저 신랑님께서 신부님께 예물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신랑님께서는 신부님의 손에 예물을 반지를 끼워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께서는 힘찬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이번엔 신부님께서 신랑님께 예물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사람의 사랑의 결실의 순간입니다. 마찬가지로 두 분께 큰 축복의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두 분께서는 단상 쪽으로 돌아서 주시기 바랍니다. 네, 단상 쪽으로요. 네. 자, 이어서 두 사람의 혼인이 원만하게 성사되었음을 선언하는 성혼선언이 있겠습니다. 오늘 성혼선언은 신랑 측 아버님께서 직접 낭독해 주시겠습니다. 박수로 아버님을 단상으로 모시겠습니다. 네, 아버님의 성혼선언으로 두 사람은 정식으로 부부가 됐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계속해서 아버님께서 덕담 말씀을 진행해 주시겠습니다. 없어졌나요, 아버님? 네, 찾으셨군요. 네.
화장을 감춰놔가지고.
네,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소중한 말씀 해주신 아버님께 다시 한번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은 두 사람의 결혼을 축하하는 축가 무대가 있겠습니다. 두 분께서는 축가가 진행되는 방향으로 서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축가는 제가 좀 특별한 분을 직접 모셨습니다. 어, 왕년에 좀 노래도 하셨던 분이에요. 네, 지금 나가시고 계시죠? 우리 신랑님이 직접 준비를 하셨다고 합니다. 네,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아로하라는 노래였습니다. 우리 신랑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은 신랑 신부님께서 양가 부모님과 내빈 여러분께 감사 인사를 드리는 순서입니다. 먼저 신부 측 부모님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천천히 부모님 앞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부모님께 깊은 감사 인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제 곁에서 아낌없는 사랑으로 돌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앞으로 행복하게 잘 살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님, 부모님께 인사해 주십시오. 네, 우리 부모님들께서도 나오셔서 신랑 신부님 따뜻하게 포옹을 한 번씩 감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계속해서 다음으로 신랑 측 부모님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천천히 부모님 앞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느덧 세월이 흘러 새로운 하나의 가정을 이루는 그 시작의 순간에 와 있습니다. 지금까지 그래왔듯이 앞으로도 부모님께 효도하면서 행복하게 그리고 정말 예쁘게 잘 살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님, 부모님께 인사해 주십시오. 네, 마찬가지로 우리 어머니 아버지께서도 나오셔서 신랑 신부님 따뜻하게 포옹을 한 번씩 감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내빈 여러분께 감사 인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대 중앙 쪽으로 천천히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신랑 신부님 자리를 바꿔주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바쁘신 와중에도 오늘 이 두 사람의 첫걸음을 위해서 고민하지 않으시고 한 걸음에 달려와 주신 모든 내빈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님, 내빈 여러분께 인사해 주십시오. 자, 이제 마지막 행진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두 사람이 하나 되어서 하나의 길을 걷고자 합니다. 아, 두 사람의 발걸음이 찬란한 축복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도 하나된 마음으로 기원해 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아, 두 분께서 행진하실 때만큼은 오늘 보내주셨던 박수와 함성 중에 가장 큰 환호로 응답해 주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두 분 친구분들, 지인분들 계시면 나중에 결혼식 끝나고 보실 때는 이 행진하실 때 남겨주신 사진이나 영상이 정말 큰 추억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예쁜 사진과 영상 하나씩 남겨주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신랑 신부님, 앞으로 꽃길만 걸으시길 바랍니다. 신랑 신부 행진! 네, 이것으로 오늘의 예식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사진 촬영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사진 촬영을 원하시는 양가 가족 및 친지, 지인분들께서는 이곳에 대기해 주시고요. 필요 현장은 삼 층에 마련되어 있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의 결혼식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삶에 행복과 건강이 가득하시길 결심했습니다. 감사합니다.